우리 아모스에 대한 본문의 말씀을 잠깐 나누고자 합니다. 이 아모스는 남유다 출신의 사람입니다. 남유다 출신의 1장에 보니까 드고아 1장 1절에 보면 드고아 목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드고아는 베들레헴에서 멀지 않은 곳이에요. 그러니까 남유다 사람인데 이 사람의 직업은 목자였습니다. 목자였는데 하나님께서 이제 선지자를 이제 부르신 것이죠. 근데 놀랍게도 이 아모스라고 하는 사람은 북이스라엘을 향한 예언을 한 선지자예요. 그러니까 보통 선지자들은 남유다 사람은 남유다를 향해, 그리고 이제 북이스라엘 선지자는 북이스라엘을 향해, 보통 그렇게 이제 대략 자기 나라를 향해 하나님이 메시지를 주시는데, 이 아모스는 남유다 사람인데 하나님이 당시 여로보암 2세 때 북이스라엘을 향해 하나님이 메시지를 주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목자였어요. 근데 여러분, 성경에서 목자라고 좀 무식하고 지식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오늘 이 아모스 전체를 보면 이 아모스라고 하는 사람은 세계 정세를 꿰뚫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세계 정세를 꿰뚫고 있는, 오늘날 말하면 세계의 어떤 그 정치를 환히 보고 있는 그러한 사람인 것을 알 수 있고, 또 이렇게 성경을 보면 이 성경에 대해 박식한 지식을 갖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한 평범한 목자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보통 이 선지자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수준의 사람들이 아니었어요. 당시에 이 세계 정세를 늘 꿰뚫어 볼 수 있는 안목과 경제적인 또 이 정치, 사회, 문화에 대해서 상당한 이 식견들을 갖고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이제 등용을 해서 선지자로 사용하신 것이지, 정말 무지하고 지식이 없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나 세상에 대한 지식이 없는 사람을 하나님의 선지자로 쓰지 않았어요. 대표적인 예로 이 모세 같은 경우 모세 오경을 썼지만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모세 같은 경우는 이집트의 왕궁에서 40년간을 왕궁의 모든 이 학문을 섭렵했던 말 그대로 대학자의 학자입니다. 정치인이었고 학자였고 또 성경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있었던 사람이죠. 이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들은 그래서 준비되지 않은 사람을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귀하게 쓰는 이 선지자들도 굉장한 이 식견들을 갖고 있었던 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자, 어쨌든 이 아모스를 향해 하나님이 북이스라엘 향해 메시지를 주고 있는데, 이 시대는 이제 나라가 멸망을 향해 가고 있었던 시대예요. 멸망을 향해 가고 있었던 시대니까 하나님이 급하게 이 유대 선지자까지 등용을 해서 북이스라엘을 향해 경고의 메시지를 지금 보내고 있는 내용입니다. 경고의 메시지는 오늘 두 가지예요. 하나는 2장에서 두 가지인데, 하나는 자기가 살고 있는 유다를 향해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6절부터는 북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선고하고 있는 것이죠. 심판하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수레 안에 흙이 잔뜩 쌓여서 이 땅을 누르는 것처럼 하나님이 엄중하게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을 누르듯이 짓누르듯이 징벌하시겠다, 심판하시겠다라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근데 특별히 이 북이스라엘이 어떤 죄들을 짓고 있었나 이렇게 쭉 보니까 약한 사람을 괴롭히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7절을 보니까 힘없고 또 연약하고 이런 이제 그런 이제 사회에서 소외계층이죠. 그러니까 백도 없고 돈도 없고 뭐 건강도 없고 내세울 만한 게 아무것도 없는 이런 사람들을 당시에 이제 부유한 돈을 갖고 있었고 힘을 갖고 있었던 사람들이 기름을 짜내듯이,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통해 억압하고 누르면서 이렇게 괴롭히고 그러면서 그들의 고열을 빨아먹고 있었던 그 시대라는 거죠. 참 안타까운 것이죠. 나라는 부강한 나라였어요. 당시 북이스라엘이. 부익부 빈익빈이 심해져서 돈 있는 사람들은 성경에 보니까 이 상아궁을 만들기도 하고 엄청나게 잘 먹고 잘 살았던 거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열심히 땀을 흘려서 돈을 번 것이 아니라 가난하고 없는 사람들의 그 고열을 짜는 거죠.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작은 것들을 이렇게 뜯어내는 거죠. 그러면서 자기들의 부를 점점 더 강하게 하는, 그런 이 시대적인 상황이었다라는 거죠. 자비가 없는 사회죠. 좀 없고 힘든 사람들을 향해 그렇게 좀 긍휼과 인애와 또 그리스도의 자비와 공의가 흘러야 되는데 공의가 없고 정의가 없고 이런 포악과 악함만이 남아있는 그런 사회의 이런 시대적 부패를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보니까 은을 받고 의인을 팔고 신 한 켤레를 받고 가난한 자를 팔며, 아마도 이렇게 이제 그 고리대금업이라든지 이렇게 이제 돈을 빌려주고 갚지 못하면 종으로 삼잖아요. 종으로 삼아가지고 또 이게 이제 쉽게 이제 팔아 넘기는 거죠. 동족들을 또 다른 사람들에게 팔아 넘기는 그런 이 하나님의 자녀들을 귀하게 여기던 하나님의 자녀들을 경제적으로 이렇게 돈이 없다는 이유로 팔아 넘기는 그러한 말도 안 되는 일들을 지금 하고 있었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우리 계속해서 신 한 켤레 같이 사람을 팔아 넘기고 아버지와 아들이 한 여인에게 드나드는 그런 그 어떤 도덕적, 성적 문란함. 그러니까 이제 아마도 돈을 갚지 못하는 여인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체조가 되는 집에 아버지와 아들이 번갈아 가면서 성적인 그런 못된 짓들을 행하고 있는 말할 수 없는 성적 부패들, 그리고 가난한 자들의 옷을 지금 저당을 잡힌 거죠. 저당을 잡는 거죠. 보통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돈을 빌리면은 이제 옷을 맡기거든요. 그 이불 겸 입는 옷을 맡기면 대개 이제 저녁에는 돌려줘야 돼요. 그거를 덮고 자야 되는데, 그런데 오늘 돌려주지 않아요. 오늘 뭐라고 되어 있냐면 가난한 자들의 옷을 저당을 잡아서 돌려주지 않아요. 8절을 보니까 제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워서 자는 거예요. 돌려주지 않아요. 아주 사악한 그런 모습들이죠. 그리고 신전에서 벌금으로 얻은 포도주를 마신다. 그러니까 이제 돈을 못 내니까 벌금이나 이자로 가난한 자들이 가지고 있는 귀한 그런 포도주들을 벌금으로 받아서 어디서 마시고 있냐면 신전, 제단, 그러니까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 안에서 그들의 가장 소중한 것을 이자로 뺏어서 그걸 마시고 술 취해 있는 것이고, 또 보니까 신전에서 제단 옆에서 전당 잡은 옷 위에 누워서 잠을 자고 있는 거죠. 여러분, 지금 이들이 왜 신전과 제단에 있냐면 예배를 드리러 온 거예요. 예배를 드리러 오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러 왔는데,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리면서도 자신의 동족과 함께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의 연약한 것들을 착취하고 있었다는 거죠. 신전, 그러니까 오늘날 말하면 교회당 안에서 예배를 드리러 왔는데 돈을 갚지 못하는 사람들의 돈을 빼앗아서 그런 것들을 빼앗아서 그것을 먹고 마시고 즐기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이 예배를 안 드리고 있었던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었던 거죠. 이들이 오늘날 말하면 교회에서 예배도 드리고 찬송도 드리고 봉사도 하고 헌신도 하면서 자신의 사랑하는 동족들에게는 그 예배당 안에서 못된 짓을 계속하고 있었던 거죠. 기가 막힌 일 아니겠습니까? 바깥에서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지금 교회 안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왜 이 기가 막힌 지금 상황들이 펼쳐져 있는 것이죠. 이건 뭐 세상의 상식과 도덕도 갖고 있지 않은 거예요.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니까 외적으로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고 하면서 뺏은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고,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한쪽으로는 그런 연약한 성도들을 발로 밟고 있는 거죠. 그런 일들을 지금 오늘 아모스 2장에서 기록하면서 왜 하나님이 이들을 심판하실 수밖에 없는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하나님의 십계명이 완전히 박살이 난 거예요. 삶이 없는 거죠. 종교적인 예식은 살아있지만 삶이 없어요. 삶이. 삶이 따르지 않는 종교적인 삶. 그건 종교죠. 신앙이 아니라 종교입니다. 오늘 이들은 종교적인 삶을 살고 있었던 거예요. 신전에서, 제단에서 취하고 먹고 마시고 누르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뭐 세상 사람은 어땠는가? 더 했겠죠. 1장을 보면은 이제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하는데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는 이런 얘기는 하지 않아요. 단지 그들이 이제 전쟁에서 잔혹하게 뭐 아이를 뵌 여인의 배를 가르면서 전쟁 가운데서 못된 짓들을 하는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 이제 심판을 선고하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이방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그런 이런 이제 자질구레한 것 가지고 얘기하지 않아요. 근데 오늘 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는 삶 속에서 저지르는 부분들에 대해서 아주 면도날처럼 예리하게 잘못을 지적하고 있어요. 여러분, 왜 하나님은 세상 사람들과 이방 사람들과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좀 다른 잣대로 이렇게 하고 있어요. 다른 잣대로.
다른 잣대로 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오늘 하나님의 자녀라고 해서 지은 죄에 대해서 요만큼의 지금 특혜도 주고 있잖아요. 참 우리가 그런 부분을 잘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자녀들에게 특혜를 주죠. 내 자식은 좀 잘못해도 우리 눈 감아줘요. 그러나 남의 자식들이 잘못하면 면도날같이 매의 눈으로 바라보면서 잘못을 지적을 하죠. 그럴 수 있어요. 내 자식이니까. 그러나 오늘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이집트에서 나왔고 출애굽을 시켜 구원하셨고 40년 동안 광야에서 보호하셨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눈동자같이 보호하시며 모든 것들을 주셨어요. 그럼에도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라고 해서 잘못된 부분들에 대해서 오냐, 너는 내 백성이고 내 자녀니까 내가 용서해 주마, 절대 그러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절대로 착각하지 마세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이 이런 것을 눈 감아 주시겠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은 그 반대예요. 하나님은 우리 성도들에게 더 예리한 잣대를 들이미세요. 우리 인간 부모하고는 달라요. 더 예리해요. 오늘 이 2장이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저 모압이나 암몬이나 이집트나 이런 사람들한테는 이런 잣대를 들이밀지 않아요. 이런 잣대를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이익을 더 많이 취하고 이자를 얻고 뭐 성적인 문란에 대해서 뭐 그런 자적이라는 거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주 이 작은 것까지 예리한 잣대를 들이밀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더 섬세하고 더 엄격한 잣대를 들이미시는가? 여러분, 그걸 알아야 돼요, 우리가. 그래야 우리가 세상 속에서 더 깨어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 구원받은 오늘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을 향한 기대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는 자식을 향해 기대치가 있는 거예요. 남의 자식이 공부 좀 덜하고 남의 자식이 뭐 도덕적으로 그냥 보통이고 남의 자식이 신앙생활 보통을 하면 뭐 그래, 그럴 수 있어. 그렇지만 내 자식이 그러면 어때요?
우리가 가만히 있을 수 없죠. 내 자식은 내 기준이 있단 말이죠. 내가 생각하는 부모의 기준에 따라 줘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을 향한 일반적인 기준이 있어요. 도덕적 기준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굉장히 높은 걸 요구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내가 거룩하니까 너희도 거룩해야 되는 거예요. 거룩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성결하니까 너희도 성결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흠과 티가 없는 존재이니까 내 자녀들도 흠과 티가 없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예요. 그래 여러분, 남들하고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살면서 뭐 세상 사람들 이렇게 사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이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보더라도 우리는 그렇게 살면 안 돼요. 하나님의 기준이 있어요. 하나님의 기준이 있어요. 내 자식을 향한 기준이 있단 말이죠. 내 자식을 향한 기준이 있어요. 다른 자식하고 내 자식하고 똑같이 보지 않습니다. 부모는 내 자식에 대한 기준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그러한 기준치가 있어요. 기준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더 날카롭게 우리의 죄에 대해서 지적을 하는 거예요. 지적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더 날카롭게 지적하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은 성도들에게 주신 게 있어요. 뭘 주셨냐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는 말씀을 주셨어요. 말씀을 주셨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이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어요. 구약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성경을 주신 거예요. 왜? 내 백성이니까 내 자녀답게 살아야 될 삶의 규범을 주셨어요. 그게 십계명이고 그게 모세오경이란 말이죠. 세상 사람들에게 이 모세오경과 구약과 신약을 주신 게 아니에요. 세상 사람들에게 이 성경을 주신 게 아니에요. 지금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고 사는 우리에게 주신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기준치가 담겨있는 성경을 알고 있고 성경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린 여기에 맞춰 살아야 되는 거예요. 세상의 법이 우리의 절대 기준이 아니에요. 우리의 삶의 기준점은 말씀이에요. 말씀이에요. 세상 사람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것으로 그래서 만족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도 내가 세상 사람들보다는 좀 낫지, 거기에 만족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린 고도의 고도의 수준으로 올라서라고 하나님이 이 말씀을 주신 거라고요. 세상 사람들처럼 평범한 윤리, 평범한 도덕관을 갖고 살아서 안 되는 거예요. 고도의 윤리를 갖고 있는 거예요. 고도의 윤리, 고도의 고상한 기준점을 갖고 있단 말이죠.
그러므로 이 기준점에 맞춰 살아야 돼요. 왜 이 기준점을 맞추지 못하면 늘 언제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죄를 지적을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 있는 것들을 우리가 갖고 있는데, 알고 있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것들을 요구하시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셨던 것은 제사장 백성으로 삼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방 땅으로 흘러가서 이스라엘을 통해 하나님이 세상에서 높여지고 온 세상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도록 하기 위해 제사장 나라로 세우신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너희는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제사장 나라로 세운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우리의 신앙 하나만 지켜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 가기 위한 하나님의 왕국의 일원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삼아 주셨단 말이죠. 그러므로 우리의 삶의 목적은 내 신앙 하나 잘 지켜가는 게 아니에요. 땅끝까지 이르러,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지상 명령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과 하나님을 전하는 거예요. 전하는 거예요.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먼저 믿은 이유예요. 이유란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영혼 구원에 힘써야 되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전도에 힘써야 되고, 그래서 우리가 적지만 이 짓돈 땅에 살고 있지만 우리 나름의 선교지를 선택을 해서 집중해서 거기를 선교하는 거란 말이죠. 이번에 우리가 이제 붕어빵 전도 거기에 이제 꽂혔어요. 하나님이 우리 진도중앙교회에 맞는 전도 방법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단 말이죠. 야, 얼마나 좋은 것인가. 맛있는 붕어빵도 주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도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이 일을 위해서 힘을 다해야 하는 거죠. 힘을 다해. 교회가 존재하는 목적, 오늘 우리가 존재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내 가문을 세우는 거예요? 더 높은 자리로 오르는 게 우리의 인생의 목적입니까? 더 부자 되는 것이, 내 자녀손들이 잘 되어서 정말 멋진 가문을 세우는 것이 여러분의 정말 인생의 목적이십니까? 아니면 이 교회를 섬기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일원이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것이 여러분의 인생의 목적이십니까? 어느 것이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십니까? 인생의 목적을 분명하게 세워야 돼요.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리한 잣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대었던 것은 하나님에 대한 기대치가 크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자식에 대한 기대치를 놓은 부모들이 있죠. 그럼 뭘 해도 그냥 내버려 둬요. 그래, 그렇게 해라. 그럼 뭐냐면 포기했다는 거죠. 포기하면 그래요. 그래, 알아서 살아. 그러면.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사랑하며 사랑하는 자녀들을 향해 부모는 기대치를 갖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기대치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집안에서 교훈하고 가훈도 세우고 나름 애를 쓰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오늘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 이스라엘 백성들이고 영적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기준점을 높게 잡으세요. 낮게 잡지 마세요. 내 옆에 있는 이 집사님, 내 옆에 있는 이 권사님, 이분이 내 신앙의 기준점이 아니에요. 거기에 만족하거나 그 사람과 비교해서 비교하지 마세요. 우리의 신앙의 기준점, 삶의 기준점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잊지 마세요. 이 말씀의 기준점으로 늘 나를 보세요. 이 말씀의 기준점. 하나님은 우리에게 높은 기준점을 가지고 우리를 통해 이 진도 땅을 복음화하고 이 진도 땅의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기준을 높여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수준을 높이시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 교회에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넘어, 가정을 넘어 내 직장과 내 주변으로 흘러 흘러서 하나님의 나라가 땅끝까지 이르러 이 세상이 온전하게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런 나라가 되기를 주님이 원하고 계심을 우리는 이 귀한 아모스를 통해 바라볼 수 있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붕어빵.